한국 정부가 화가 제대로 났습니다. 대한민국이 선을 넘어버린 일본 정부의 초강수 조치들을 잇따라 꺼내들고 있는 것인데요. 교도통신은 한국 정부가 나가사키 등 8개 현에 23개 시설로 구성되는 메이지 일본의 산업혁명 세계문화유산 등록 취소를 요구하는 서한을 유엔 교육과학 문화기구 유네스코에 서한으로 발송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산업혁명 유산의 전체 역사들을 소개하는 산업유산 정보센터 군함도에 관한 전시 내용에 대해 역사적 사실을 완전히 왜곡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번 유네스코 등록 취소 서한에는 전시센터에서 군함도 한반도 출신 강제노역 차별에 대한 내용이 누락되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상황을 간략히 정리해보자면 일본이 문화유산 등록 당시 군함도 조선인 강제노역에 대한 내용을 넣고 반성하며 살겠다고 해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해라 등록시켜줬더니 통수의 국가답게 합의한 내용을 누락시키자 한국이 문화유산 등록 취소를 신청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일본의 수출 규제 철회를 위한 정책 대화에 지난 6개월간 성실히 임했으나 일본 정부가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는다며 WTO 분쟁 해결 절차를 재개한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이에 따라 WTO 본부가 있는 스위스 제네바의 한국 대표부는 일본의 수출 규제와 관련해 WTO 사무국과 제네바 주재 일본 대표부에 패널 설치 요청서를 발송했습니다. 한국의 패널 설치를 요청하면서 오는 29일 열리는 WTO 분쟁 해결기구 회의에서 이번 안건이 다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패널이 구성되면 분쟁 당사국과 제3국이 참여하는 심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초강수에 일본은 이제서야 유감을 표명하며 대화하자고 나섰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대화의 의지를 표명하고 정식 요청할 때에는 귀등으로도 안 듣고 무시하다가 초강수에 놀랐는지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 것인데요. 일본 NHK에 따르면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정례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일방적인 대응은 한일 양국이 대화와 소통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하고 지금까지 진행한 수출관리 정책 대화 합의를 무산시킬 수 있는 것이라며 극히 유감이라고 항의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일 관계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한국 측의 적절한 대응을 강력히 요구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가지야마 히로시 경제산업상도 한국 측의 일방적인 대응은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자는 한일 양국의 합의를 필요 없게 만드는 것이라며 극히 유감스럽다.
한국의 정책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는 것이 일본의 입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도 나섰습니다. 한일 양국이 수출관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화를 거듭해왔음에도 한국 측이 WTO 분쟁 해결기구에 패널 설치를 요청한 것은 지극히 유감스러운 일이며 이런 입장을 한국에 전하고 있다고 밝힌 것입니다. 한마디로 대화하자고 할 때는 귓등으로도 안 듣고 모른 채 하다가 국제적 망신을 당하게 생기자 이제서야 부랴부랴 정부 관계자들이 총출동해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냐며 바지가랭이 붙들고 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원래 이런 나라입니다. 대화로 원만하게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할 때는 마치 자신들이 갑의 위치라도 있는 것처럼 한국을 하대하고 법적인 잣대를 들이대고 나서야 대화로 풀어갈 수 있는데 왜 그러는 것이냐며 매달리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비단 한국과의 관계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 어느 국가든지 비슷한 행보를 보이는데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진주만을 폭격했던 일본은 핵폭탄을 맞고 나서야 항복을 했고 앞으로 다른 나라를 침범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4년 일본이 패전 이후 69년 동안 지켜온 전수방위 원칙과 평화헌법을 무력화하는 집단적 자위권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헌법 해석 변경안을 국무회의에서 의결했고 이제는 개헌을 통해 아예 전쟁 가능한 국가로의 탈바꿈을 꾀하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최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를 검토하겠다고 밝힌 것은 평화헌법에 기초한 전수방위 원칙을 흔들 수 있는 큰 쟁점을 제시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가 기자회견에서 언급한 적기지 공격 능력, 예를 들면 북한이 일본에 대한 공격을 시사하고 탄도미사일 발사에 착수한 경우 일본이 미리 공격해 발사를 막는 능력이라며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마이니치의 설명대로라면 적기지 공격 능력이라는 개념 자체가 선제 타격을 금지하고 있는 일본의 전수방위 원칙에 위배됩니다. 일본 방위성은 전수방위는 상대방으로부터 무력 공격을 받았을 때 처음으로 방위력을 행사하고 그 양태도 자위에 필요한 최소한에 그치며 보유하는 방위력도 필요 최소한으로 한정하는 등 헌법 정신에 따른 수동적 방위 전략의 자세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아베 신조의 발언은 이를 180도 뒤집어버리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북한에서 미사일 공격을 준비하지도 않았는데 일본이 북한에서 미사일을 발사하겠다는 정황이 포착되었다며 선제 공격을 날렸을 경우 이는 그냥 선제 타격이 됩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먼저 공격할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먼저 미사일 등의 공격을 자행하고 한국이 우리에게 공격하려는 조짐이 보였다. 미사일 버튼을 만지작거린다는 첩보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공격한 것이다.
이따위 수작으로 다른 나라들을 괴롭히겠다는 속셈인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그동안 적기지 공격 능력의 보유는 헌법이 금지하지 않고 있지만 정책 결정에 따라 보유하지 않고 미군에 맡긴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아베 총리도 지난 1월 참의원 본회의에서 적기지 공격 능력에 대해 미일의 역할 분담으로 미국에 의존하고 있어 앞으로도 미일의 기본적인 역할 분담을 변경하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베 총리가 이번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를 검토한다고 말을 바꾼 것은 기존 미일의 역할 분담을 변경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정부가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하는 논의를 시작하면 중국과 한국 등 주변국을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아울러 아베 총리가 돌연 논쟁적인 이슈를 던진 것은 잦은 정권의 실수에 대한 비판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속셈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아베 신조 총리는 부지런히 분탕질이라도 쳐서 일본 국민들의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그동안의 비리들이 끝도 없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일본 산케이 신문이 무려 1년간 여론조사를 조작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산케이 신문 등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신문의 가짜 여론조사 결과는 신문과 계열사인 후지 뉴스 네트워크의 여론조사를 담당한 협력업체 직원에 의해 조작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파악된 내용을 보면 작년 5월부터 올해 5월까지 실시된 14차례의 전화 여론조사에서 다수의 가짜 응답이 입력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론조사는 매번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상대로 실시되었는데 이 업체가 담당한 약 500건의 조사 사례 중 수십에서 수백여 건의 가짜 응답이 입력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론조사 콜센터에서 근무하는 직원은 전화를 걸지도 않고서 응답을 받은 것처럼 반복적으로 결과를 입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전체 여론조사 내용의 약 17%가 부정한 응답으로 채워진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직원은 설문조사를 할 인력 확보가 어려웠다고 해명했습니다. 산케이신문은 이번에 부정이 밝혀진 합계 14차례의 여론조사 결과를 전한 기사를 모두 취소한다며 보도기관의 중요한 역할인 여론조사 보도에서 독자 여러분에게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 것을 깊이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여론조사 결과는 정당이나 정권의 지지율, 중요한 시책에 관한 찬반 비율 등 사회의 중요한 지표이며 독자 여러분의 여러 판단이나 행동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라며 그 내용에 부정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을 매우 심각한 사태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접한 일본 언론 마이니치 신문조차도 아베 정권의 이러한 실정에 대해 아베 정권 8년의 최대 업적은 아베노 마스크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회고록에서 폭로된 일본 정부의 실체에 대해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본은 남북과 미국이 가까워지는 걸 방해하려고 했다. 상당히 불편해했다는 언급이 담겨 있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회고록을 통해 남북한과 미국의 평화외교 막후에 일본의 방해 공작이 있었음을 폭로한 것인데요. 대북 요구 수준을 크게 강화하도록 해 결과적인 회담 결렬을 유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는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북미 정상회담 등 남과 북, 미국 간의 평화 외교가 속도감 있게 진행되었던 시기였고, 이 과정에서 일본은 전체적으로 소외되어 있던 상황입니다. 왕따가 된 일본으로서는 어떻게든 회담을 방해하는 것만이 자신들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길이었을 텐데요. 한국과 미국, 북한의 긴장감이 고조된 이 상황에서 향후 일본의 전쟁 가능한 국가로서의 탈바꿈 시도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말로 해서 통하는 사람이 있고 안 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로 안 통하면 법대로 해야 합니다. 이제 와서 화들짝 놀라 관계자들 다 튀어나와서 한마디씩 하는 꼬라지 보고 있노라면, 아, 앞으로도 일본과의 대화는 어렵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아베씨, 꼭 망신망신 개망신을 당해봐야 정신 차리시겠죠? 대화로 하자고 할 때는 뉘집 개가 짖냐는 듯한 태도 보이시다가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왜 그렇게 초조해하세요? 창피해요? 그걸 아는 사람이 그따위로 정치를 하십니까? 지지율 조작이나 하고. 어차피 한국에서는 아베씨 지지율 엄청 높거든요. 그냥 종신 집권하세요. 한국인들은 응원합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